안녕하세요, 닥터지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문한 지 2달 정도 지난 애플 ProDisplay XDR이 도착을 해서 개봉하고 맥프로에 연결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케이스 늘 그렇듯이 그 맥프로랑 프로 스탠드랑 똑같은 방식으로 케이스를 뜯게 돼 있고요. 이젠 세 번째니까 제 채널 시청자분들은 다들 익숙하시겠죠? 흔들흔들 거리는데 떨어지면 이제 900만 원이 날아가는 거죠. 조마조마하다. 위태위태합니다. 뒷면이네. 돌려볼게요. 잘 잡고 조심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박스 안에 공중에 좀 떠 있어요. 그 모니터가. 그래서 이런 것 같고, 자, 이렇게 생긴 뭐 맥프로나 프로 스탠드랑 똑같은 방식의 손잡이가 들어있죠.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스타이로폼 같은 게 덧대어져 있어요. 자, 이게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스탠드랑 같이 하면 915만 원짜리 모니터예요. 뜯어보겠습니다. 자, 뭐가 들어있나 보죠. 이렇게 열리게 돼 있네요. 이건 것 같고, 이렇게 케이블들 들어있고요. 요게 모니터로 보이는데 약간 널빤지 같이 생긴 판때기가 들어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에 브로슈어가 들어있는데, 자, 뭐 안 보셔도 내용 다 아시겠죠? 이제 맥프로랑 똑같은 커다란 검은색 사과가 두 개 있고요. 맥프로보단 사이즈가 약간 작은 것처럼 저는 느껴집니다. 아무튼 맥프로와 프로 디스플레이에서만 볼 수 있는 완전히 검은색 사과랑 간단한 설명서, 1년 보증, 그리고 그 맥프로나 프로 스탠드처럼 프로디스플레이 XDR도 이렇게 브로슈어가 들어있어요. 뭐 그거 써있겠죠? 애플 프로디스플레이 XDR을 구매하신 걸 감사합니다 아니라 축하드립니다. 뭐 그거 써있겠죠? 자, 프로디스플레이 XDR 구입을 축하드립니다. 저번처럼 태국어로 되어 있는 건 없고요. 그냥 이번엔 한국어 설명서 하나만 들어있네요. 뭐 그냥 기술적인 스펙도 나와 있고 디자인에 대한 얘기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뜯어보면 프로디스플레이 XDR이라고 써있는 시트가 위에, 디스플레이 위에 한 장 있고요. 아마도 그냥 화면을 보호하기 위한 시트 같아요. 이게 나노 텍스처 코팅이 돼 있어서 그 부분을 보호하기 위한 약간 필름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래에 이렇게 모니터가 있고, 이건 이따 부착하고서 떼볼게요. 그리고 뒤쪽에는 여러분들 익숙한 그 치즈 그라인더 디자인, 맥프로랑 똑같은 모양의 디자인이 있어요. 이쪽이 위쪽일 것 같네요. 자, 이쪽 보시면은 뭐 VESA mount라든지 저 프로 스탠드를 연결하는 연결 부위가 있고, 이쪽에 전원을 미키마우스 모양의 전원 연결하게 될 거고요. Thunderbolt 3 포트 이렇게 4개 들어있고, 이쪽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애플 로고 이렇게 <laughs> 더 있습니다. 가릴게요. 스탠드에다가 연결을 해볼게요. 그 스탠드 오프닝 영상은, 언박싱 영상 이쪽에 있고, 자, 제가 말이 없는 이유가 떠들면서 하면 <laughs> 떨어뜨릴 것 같은데 <laughs> 이것만은 정말 떨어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데 아마 자석으로 연결될 거예요. 찰칵 <laughs> 찰칵. 오, 딱 뭔가 안정적으로 연결된 것 같은 느낌이 딱 들고요. 잘 돌아가죠. 어? 이렇게까지 돌아가나 원래? 더는 안 되고, 어? 어? 뭐지? 다시 움직이지 않는데 거꾸로 됐는데 <laughs> 어떻게 하지? 아, 아니구나. 이게 맞는 거구나. 글씨가 거꾸로 붙어 있어서 제가 헷갈렸습니다. 스탠드에다가 프로 디스플레이를 연결을 했고요. 연결했으니까 이제 기념으로 한번 떼볼게요. 짜잔. 자, 이렇게 생긴 것이 이번에 나온 작년 말에 출시된 맥프로와 함께 출시된 프로디스플레이 XDR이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컴퓨터를 연결해서 실제로 화면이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게요. 프로디스플레이 XDR에 연결 가능한 컴퓨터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연결은 할 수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 아이패드도 연결은 가능한데 그렇게 하면 그냥 화면을 미러링하는 기능 정도밖에 없고요. 이 프로디스플레이 XDR 모니터의 해상도가 6K인데, 그러니까 가로 해상도가 6000 픽셀이 넘는다는 얘기죠. 6K를 그렇게 뭐 60Hz로 출력을 하려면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야 되는데, 그 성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래픽카드가 설치된 PC나 노트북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에 보고 계시는, 원래 앞면은 이렇게 생겼죠? 어쩌쩌쩌. 이렇게 생긴 맥프로나 아니면은 작년 가을에 출시됐던 16인치 맥북 프로, 재작년에 출시됐던 15인치 맥북 프로는 6K 출력이 가능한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일단 확실하게 되는 거는 작년에 출시됐던 16인치 맥북 프로의 언박싱 영상은 이쪽에 있고요. 오른쪽 위에. 그리고 요 지금 보고 계시는 맥 프로도 6K를 전체 다 정상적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맥 프로에다가 프로디스플레이 XDR 연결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 디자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프로디스플레이 XDR이랑 맥프로랑 똑같은 모양의 lattice 패턴이 있죠. 맥프로도 발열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 맥프로 본체를 시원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lattice 패턴이 앞뒤에 달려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프로디스플레이 XDR도 사실 엄청난 양의 열이 뿜어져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cooling을 잘 하는 것이, 잘 되도록 설계를 하는 것이 이 제품의 설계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였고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그 LCD 모니터는 보통 한 250에서 350 니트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서 얘기하는 니트라는 게 정확히는 뭐 그 SI unit은 아니고 SI unit으로 표현을 하면은 제곱미터당 칸델라랑 같은 단위인데 1제곱미터 가로 세로로 1m씩 있는 그 정사각형에 촛불이 한 개 켜져 있으면은 그게 1니트의 밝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장 흔히 사용하시는 모니터들은 보통 한 250에서 350 니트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 500에서 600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밝다고들 보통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프로디스플레이 XDR 같은 경우에는 상시, 그러니까 항상 유지할 수 있는 밝기는 1000니트까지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니터에 비해서 4배 밝기를 뿜어내는 거고, 그리고 또 일시적으로는 이 열 때문에 오랫동안 유지는 못하지만 일시적으로는 1600니트까지 밝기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높은 밝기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여러분들 방금 보셨던 요 lattice 패턴이 그 요소 중에 하나예요. 밝기를 올리면 올릴수록 모니터에서 엄청난 양의 열이 뿜어져 나오는데 그 열을 잘 배출하고 주변에 있는 시원한 공기를 모니터 본체 안으로 교환을 해주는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이런 격자 모양의 무늬를 가지고 제품의 표면적을 더 넓혀서 더 빠른 속도로 냉각이 될 수 있게 해주는 설계이고요. 실제로 맥프로도 똑같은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지금 맥프로를 이제 거의 2달 정도 사용을 실질적으로 매일 하고 있는데 한 번도 팬이 돌아가는 소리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 코어가 뭐 정말 24개가 다 돌아가도 그게 막 뺑뺑거리는 소리, 그러니까 위잉거리는 소리 자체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럴 만큼 아주 효율적으로 냉각 시스템이 설계가 돼 있고 프로 디스플레이도 뭐 그런 면에선 잘 되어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케이블의 길이가 좀 짧아서 보기는 싫지만 이렇게 뒤쪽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Thunderbolt 케이블을 이용해서 연결을 하게 되겠죠. Thunderbolt 3 케이블. 6K 출력을 하기 위한 대역폭을 받아줄 수 있는 케이블이 지금으로서는 요거밖에 없어요. Thunderbolt 3밖에. 케이블을 보시면 오, 이렇게 위에 애플 <laughs> 무늬가 들어간 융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프로디스플레이 XDR 모니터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형인 650만원짜리 모니터가 있고, 이거는 nano texture 패턴이 옵션이 들어간 790만원짜리 모니터인데, 이 790만원짜리는 그냥 일반적인 천? 아니면 일반적인 휴지? 뭐 물티슈 이런 걸로 표면을 닦으면 절대 안 뜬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laughs> 모니터는 되도록이면 닦을 일이 없도록 오염되지 않게 유지를 하고, 굳이 닦아야 되면 이걸로 닦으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게 나노 텍스처 코팅이라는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스튜디오의 위쪽에도 엄청나게 밝은 조명이 아래쪽으로 직접 바로 내리쬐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 눕혀보면은 이 조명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반사가 되는 게. 여러분들 거울이 있는데 거울에 내 얼굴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거울을 깨트린다고 생각을 해봐요. 거울을 깨트려서 여러 조각을 내면은 내 얼굴 모양이 그냥 왠지 잘 안 보일 거잖아요. 뭔가 이렇게 조각조각 나서 하나는 이렇게 옆으로 조금 깨지고 나면 조금 옆으로 삐뚤어져 있으니까 내 옆모습이 보이고 하나는 또 옆에 쪽 주변에 뭐 다른 광경들이 비치고 그렇게 될 텐데 그거를 아주 아주 잘게 거울을 깨트린다고 한번 가정을 해봐요. 무지 작은 크기로. 그러면은 사실은 그냥 그렇게 다 잘게 쪼갠 거울을 내가 본다고 하더라도 내 형체가 일정 개수 이상의 조각이 나게 되면 내 형체가 잘 보이지 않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일반적으로 무반사 코팅 같은 걸 한다고 그러면은 일반적인 모니터는 모니터의 표면 위쪽에다가 반사가 잘 되지 않게 하는 난반사를 시키는 그런 뭐랄까 패턴이 입혀져 있는 그런 코팅을 위에다가 씌우는 형태로 제작이 되는데, 얘는 이 나노 텍스처 코팅이 150만 원이 더 비싼 이유가 이 모니터의 표면에다가 아주 그러니까 나노 밀리미터 단위의 작은 크기로 잘게 뭔가 그 마치 거울을 깨트린 것처럼 조각조각을 내서 반사가 잘 되지 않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표면 자체를 깎아내서 들어온 빛이 일정한 방향으로 거울처럼 전반사가 되지가 않고 어느 방향에서 들어왔냐에 따라서 다 표면이 다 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보면 표면이 다 일그러져 있기 때문에 모래알처럼 들어온 빛이 한쪽으로 이렇게 반사가 돼야만 거울처럼 내가 이 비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여러 방향으로 다 흩어져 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 스튜디오에서처럼 위에서 강력한 조명을 내리쬐도 보이지가 않고 그냥 뭔가 뿌옇게 그냥 허여멀건한 흐릿한 상으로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해가 안 되셨겠지만 그런 불합리함을 이겨나가는 것이 유튜버의 삶이겠죠. 자, 요거는 썬더볼트 3 케이블이고 요거를 이제 이렇게 맥프로랑 이 프로 디스플레이 뒤쪽이랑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요것이 전원 케이블이죠. 전원 케이블도 한번 연결을 해줘 보겠습니다. 미키마우스를 이쪽에 연결을 하고요. 자, 이제 한번 첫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넣을게요. 뿅. 되나? 안 나오나? 내가 뭔가 <laughs> 잘못한 걸까? <laughs> 아, 이게 전원이 안 켜져 있네. 전원을 켜야 되면 여러분들 컴퓨터 오류의 대부분은 전원을 켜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켜도 안 될 때는 그 다음에 뭐가 문제일까? <laughs> 치면 된다. 원래 오래된 TV는 치면 나오지. 전원은 맥프로의 전원은 잘 들어와 있는데 왜 화면이 안 나올까? 뺐다 꼽아본다. 뿍. 뭐가 문제지? 다시 한번 잘 안 될 땐 껐다 켜보겠습니다. 켜져라! 야. 야! 오! 됐어, 됐어, 됐어.
역시 항상 전자제품에 문제가 있을 때는 전원을 살펴보시고 잘 안되면 그냥 껐다 키면 됩니다. 반가운 사과가 나왔어요. 이 자리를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제가 방금 강제로 맥을 껐기 때문에 지금 뭔가 시스템에 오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정상적인 부팅 과정이 아니라 일종의 그 옛날 그 윈도우의 안전 모드 있죠? 뭐 그런 상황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해서 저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걸 거예요. <laughs> 우리 촬영 기사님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하십니다. 왜 사라졌지? 자, 제 강제로 꺼버려서 비밀번호 리셋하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화면이 되게 넓고 글씨는 무지 작네? 몽골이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리스타트 재부팅을 하면은 이제 되겠죠? 정상적인 부팅 과정으로 들어갈 겁니다. 코로나 걸린 건 아니지? 오, 오.